여러분, 자기계발서 많이 읽었고 지금도 많이 읽으시죠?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성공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은 자기계발서를 마치 누에가 뽕잎을 갉아먹듯이 섭렵합니다. 저도 한때는 어마어마하게 읽었었죠. 그런데 자기계발서의 결론 혹시 아세요? 구십오 퍼센트? 아니 거의 대부분의 자기계발서의 결론은 당신 더 노력해 입니다. 여러분이 읽은 자기계발서를 가만히 뒤돌아보세요. 그 책을 쓴 사람과 이야기는 서로 달라도 내용은 이거 하나죠. 나 이렇게까지 노력해봤어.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당신도 더 노력해야 해. 제가 어느 순간 자기계발서를 끊어버린 핵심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모든 자기계발서는 사실 결핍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 자기계발서를 읽고 또 자기계발 유튜버에 열광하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이런 마음병을 앓고 있어요. 첫째는, 아, 나 지금까지 뭐 하고 살았지? 이것은 지난 과거의 내 삶을 부정하는 결핍입니다. 둘째는 노력하라는 대로 했는데 왜 제자리지? 이것은 현재 내 삶을 부정하는 결핍이죠. 셋째는 이렇게 하면 진짜 될까? 이것은 미래에 대한 부정 그리고 결핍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자기계발서를 읽는 사람들은 그 책을 읽고 찔끔 실천해보고 또 저 책을 읽고 찔끔 실천해보고 또다시 누군가 추천해주는 책을 읽고 찔끔 실천해보죠. 이렇게 어느 순간 책순이 책돌이가 되고 마는 겁니다. 또는 자기계발서를 소개해주는 유튜버에 빠져 살거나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자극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나 그것은 자극이 아니라 영혼 중독이라 부릅니다. 제가 부르는 말이에요.
그냥 좋은 이야기를 듣는 것에 내 귀가 중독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마음속 깊이에서는 열등감과 불안, 자괴감이 커지고 있죠. 그러면 더욱 혼란스럽고 두려우니까 새로운 책, 더 유명한 유튜버를 찾아 헤매 다닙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하란 말일까요? 과감하게 끊으세요. 자기계발서도 자기계발 유튜버도 과감하게 끊으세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좋은 습관을 딱 하나만 정해서 이십일 일 동안 실천해 보세요. 그냥 아무거라도 좋습니다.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조금이라도 성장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습관을 딱 이십일 일 동안 실행하세요. 그리고 그 효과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다시 이십일 일을 실행하면 됩니다. 그렇게 이십일 일 단위로 좋은 습관을 하나씩 하나씩 길들여가고 습관화하는 것, 그게 자기계발서 천 권, 만 권을 읽는 것보다 훨씬 더 여러분의 삶을 성장시키고 성장으로, 성공으로, 행복으로 이끌어줍니다. 이제는 자기계발서를 읽기보다 진짜 자기계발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요, 좋은 책을 소개해주는 사람들보다 진리와 우주의 원리, 진짜 창조의 마술, 그리고 아주 깊은 끌어당김을 말해줄 수 있는 사람들, 삶의 진실을 몸소 깨달은 분들을 찾아보십시오. 그들이 알려주는 것이 진짜 자기 성장의 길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에너지를 정말 성장을 위해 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편지를 띄웁니다.